안 쫓아오는 것 같아.
몰라. 응? 나도 스카 얻었다. 스카 이렇게 흔한 거였어? 보정기까지?
이거 소리 중복돼 들리거든요? 게임 소리가?
그래요? 인게임 켜져 있나 뭐가? 지금 어때요?
어, 내가 너 켜지는데?
너냐? 너냐?
너라고.
지금 내가 눌러서 껐어. 너야? 지금 발소리?
어.
에이케이 있다. 야, 너, 아, 네가 스카스지? 이거 탄을 몰아줄 거야. 여기 엠십육인데?
그래? 엠십육이다.
에이케이 챙겨가야겠다, 씨. 전술개머리 폭탄 안 쓰지. 아, 나 배낭이 없어, 야. 아, 미치겠다, 진짜.
어, 누구지? 자꾸 인게임이 같이 들려요, 소리가. 그니까
아, 저 한번 뮤트 해볼게요.
너야, 너. 너 계속 마이크 들려.
나,
어. 너 스피커 계속 켜져.
아, 진짜.
그러니까 이름, 이름 옆에 스피커 있잖아. 스피커 가까.
음소거했어.
어.
뭐지? 이게 에너지 드링크 있다. 나 지금 배낭이 없어서 못 먹고 있어.
어. 아, 대용량 킥도로 있는데 여기?
야, 사 배율 가져갈래? 어, 나 아까 이 배율 있지 않았나? 이 배율 어디 갔지?
아, 일단 내가 볼게.
아, 오케이. 아씨. 어, 발소리인가? 아, 뭐 먹질 못해.
날걸.
돌겠네? 배낭이 없으니까 뭐 먹질 못해. 아씨.
나도 지금 배낭이 없어서 지금.
레드 도트 먹었니?
아니?
왜 안 먹었어?
왜 안 먹냐고?
여기. 어. 아, 그냥 갔네, 너? 내가 갖다 줄게.
어, 벡터 있다.
저는 쿼리 다녀오겠습니다.
네.
혼자?
네. 여기 뭐 애들 거의 없으니까.
어, 가방 있다. 아싸.
야, 가방이 없어. 돌아버리겠다, 진짜. 일단 이렇게 가자.
왜 이렇게 끊, 왜 이렇게 끊기지?
쿼리가 은근히 일 인용은 해요.
그래. 나 밑으로 내려갈게, 성진아.
막, 왜 이렇게 끊기지? 프레임이 사십 프레임으로 떨어지는데?
저도 막, 저도 막 끊겨요.
아, 나 드링크 놓고 왔어. 나 드링크 놓고 왔어. 그게 없어갖고. 아, 내가 처음 들어갔던 집, 우리.
어디에 놓고 왔는데? 어?
차 소리
어, 차 소리.
왔나? 너한테 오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래, 오케이.
너 다시 안 갈 거면 내가 가고.
어, 가, 어, 너가 가.
그래, 알았어.
프레임이 사람들 많아서 그런가? 왜 떨어지지?
정답 저는 프레임이 구십이에요, 지금은. 허, 뭐지?
저도 육십, 육십칠 정도 찍는데 문제는 갑자기 막 느려질 때 있어가지고.
아, 그게 더 문제인데. 어떤 건지 알 것 같네.
가끔 변기 보면
음.
네.
변기 총알이 있어요.
총은 있으시죠?
저요?
네.
네, 샷건하고 유엠피 있습니다.
아, 네. 대용량 퀵드로 챙겨드려요.
아, 지금 샷건하고 에이알만 쓰려고 하는데 에이알만 구하면 바로 바꾸려고요.
그리고 나 레드 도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레드 도트 저 지금 네 개 있어요. 안 쓰시나?
어, 나, 어디?
동진아, 안 가니? 너무, 아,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아,
합류하려고.
레드, 레드 하나만 주실래요?
네.
제가 읽기 있는지 홀로그램이라서 제가
음, 드릴게요.
마음에 안 들어요. 프라이팬. 아, 포션이 짱 많이 나오네요.
노란색에서 뭉치는 건가요, 저희? 그래서 찍으신 건가?
아니에요.
그래요? 가는 방향이 반대긴 한데.
레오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찾으셨어요?
네, 방금 구했어요.
너, 너도 필요 없어?
저거 너, 어? 어.
너도.
나 하나만 줘, 하나만 남겨줘.
아, 오케이.
아, 어떻게 에이알이 하도 안 나와.
막, 에이알, 아, 안 나왔어요? 저 에이케이 제 거 가다, 가져가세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마지막 건물이 있어요.
과연.
음, 이거 안 나올 땐 계속 안 나오는.
인직스러운 삼 층 건물.
음,
나와라. 오.
있어요? 있어요?
구급상자 두 개. <laughs>
에이알 없죠?
아, 아직 이 층 안 올라가봤어요.
아, 합류해서 받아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너, 아니, 그 정혁아, 너 가방 없다 했지 않았어?
먹었어, 먹었어.
아, 그래?
어, 일 레벨 가방 정도는 어떻게든 나오지. 지금 저의 발소리. 동쪽에서 접근하는 거.
여기 버기도 있네?
야, 근데 우리 가야 되는데?
응.
거기 다 가요, 우리는.
그래, 나 그럼 이쪽 뛸게.
음. 일 층 있어야죠.
엄마, 내려왔어요, 저.
아, 그래요? 이쪽 건물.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스카 드릴게요.
초, 소총 있으세요, 소총?
네, 그러니까 두 개요, 저.
아.
그래서 이거랑.
예, 버려야지. 제 이배율 드릴게요, 대신에.
아, 네. 레드 도트도 드렸죠, 제가?
예, 저 있어요, 일단.
아, 그래. 아, 있어요? 네.
예. 거기 타요, 우리?
진짜 무기가 안 나오구나. <laughs> 거기 타고 갈까요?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창고 들렀다가 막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갈게요. 타셨나?
탔어요.
아, 가까이 다가오고 있네. 어떻게 할까요? 창고 들릴 거야? 아니면 그냥 가요?
들리죠? 어차피 안 아픈데.
하긴. 네. 저는 조그만 집 타겠습니다.
으스스. 이게 프라이팬.
나이스. 드세요. 오.
저 있어요.
아, 진짜요?
아, 뭐야, 팔 배율.
가겠습니다. 팔 배율. 오.
사배율.
음, 나이스.
둘 다 있어요, 팔 배율, 사 배율. 필요하신 분.
에스엠, 보조, 에스엠지 쓰시나요?
안 써요. 저 지금 에이알이랑 샷건
네, 알겠. 초크 있으세요? 초크.
있어요. 예, 다
알겠습니다. 예, 뭐 있다고 하셨지?
프라이팬.
아, 프라이팬.
네.
전 구상이 없네요. 어, 없는데? 아, 저, 거기 들어가셨구나. 지금 계신데요?
아, 구성지역이 있는데 가져가실래요?
아닌가?
칠탄 많으세요?
음. 네, 칠 탄 충분히 있어요. 어디 계시지? 왜 이렇게 안 보, 아, 거기 계시구나. 어, 칠 탄은 많아요. 카구팔 탄띠 챙겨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갈까요, 우리도?
네. 아까 뭐 팔 배율 있다고요?
제가 주워놨어요. 드실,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저 에이케이라 어차피 이 배율이면 충분해요. 이따가 제가 탄띠 드려야겠다.
하...
아, 차 여기 있지, 맞아.
어디서 볼래? 이- 아, 여기 안 돼.
그,
아, 저긴 또 너무 운받치네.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
그 포션은 이따, 이따 드릴게요.
네. 호전저 진통제랑 뭐 있어요? 구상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아, 제가 드릴게요. 저 엄청 많아요.
네.
구성물감 나와가지고 여기.
음, 네. 감사합니다. 오, 엄청.
예, 저 엄청 많았어요. 가요.
네. 어디서 볼까요? 어우, 뭐. 포친키 남쪽? 이거 우리 다 동진 쪽?
동진이 형이 일로.
네. 가는 게 나으려나, 동진 쪽으로?
이, 여기 집 차라리.
음,
아니, 동기 형이 동선 생각하면
픽업, 아니, 픽업해서, 픽업해서,
픽업 안 되지. 이, 이, 이인용인데.
아, 맞다. 아, 이런. 차가 더 없나?
난 거의 다 왔어. 어차피.
동진이 형, 예, 동선이면 저 언덕을 탈 것 같아가지고 저 집이 딱이거든요.
저기 다음에, 저기 다음에 남쪽으로 갈 거죠.
어, 이 집,
거기 털자마자 또 나와야 될 거야. 시간이 없어.
어, 나 그, 어, 어, 어. 저 회복 좀 할게요.
네, 부상 드세요.
네, 됐습니다. 어, 이거 털린 것 같은데? 당연히.
털렸네.
네.
털렸네요.
갑시다.
아, 그냥 갔다 가죠, 그냥 우리.
네? 네, 그러죠.
아, 그러니까 그냥 차 안, 안 타고 가죠.
아, 그래요? 본 건가? 맞구나. 너 레드 도트.
어, 아, 나 괜찮아. 일단은 괜찮아. 좀 이따 줘.
알았어.
구상이랑 그 법, 도트 몇 개 쓰세요?
나 구상 하나도 없어.
아, 제가 일자 드릴게요.
그리고 내가 데킥 두 개 줄게.
저랑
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 저랑
일단 일로 와. 너 왜 이렇게 개활지에 있어?
일단 나 데킥 떨군다 여기.
음.
그, 그리고 구상 구상 좀 하나만 줘봐. 그리고 나, 나 뛸게.
여기 데킥 주셨어요? 데킥, 데킥.
저 있어요, 저. 네.
아, 아 진짜?
아우 젠장 포격.
아, 챙겨. 왜, 왜? 아, 이런.
타야겠다, 안 되겠다. 일단 우리 타요.
네.
동- 동균 뛰세요.
아, 타이밍 진짜. 남쪽으로?
남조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초록색 찍어놨어요.
나 이러다, 이러다 쓰러지면 어떡하지?
괜찮을라나? 그러게. 저 한,
뭐 구해주러 가야죠, 뭐.
나 저기 그 똥간 들어갈게.
저 여기, 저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서 내리면 다시 픽업해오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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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어, 보호품이 <laughs> 먹었겠죠?
또 터져 잘못하면.
먹겠죠? 여기, 여기 먹,
네, 내려주세요.
나 여기 숨어 있을게.
내릴게요.
먼저 가.
응.
보호품 확인하고 올게요, 저거.
그 나 오 점 오육 삼백오십 발 있거든?
응.
그리고 이 배율이랑 사 배율 하나씩 있구나.
제가 산등성이랑 체크하겠어.
뭐야? AWM.
오.
어, 진짜?
저 제가 지금 체크, 제가 체크하고 있어요.
왜 이게 있어?
제가 체크하고 있어요. 갖고 가세요.
혹시나서 와봤는데.
예, 그러니까 그 너무 엉뚱한 데라. 차 소리?
야, 야, 근데 가야 돼.
차 소리? 아, 아니고.
또 시간이 없다, 야.
그러네.
대템 픽업하고 있어요.
나, 나 픽업한다고?
응, 난 뛰어가면 돼.
아, 안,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된다고? 아, 탄띠 드릴게요. 합류합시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제 버, 버릴까요?
네, 버려요.
그래서
오, AWM 있네.
이거, 이거, 탄띠, 탄띠. 필요해.
배율은 있어?
예, 팔 배 사 배 둘 다 있어요. 아, 이거 카인데 이거는?
아, AWM 이거 안 돼요?
예, 안 돼요. 카 전용이라서.
어, 버려요. 아, 치, 그랬구나.
버릴게요, 그냥. 버렸어요.
네. 동쪽 집 털린지 안 털린지 모르겠네. 시간도 없죠.
어, 안 털린 것 같긴 해요.
오진 않겠. 근데 못 가죠, 지금.
배율 하나 드릴까요?
저 이배율 있어요.
아, 고배율 드릴까요?
아, 남아요?
예.
나무 하나 챙겨놓을게요.
이게요, 팔 배율.
네. 레드 도트은 얘 왜 안 와? 어, red dot.
야, 겁내 뛰고 있거든. 몰라, 나, 씨.
Red dot 지금 줄게.
아, 이 배율 있어, 일단은.
Red dot.
이 배율, 이 배율, 아, 일단 레다 줘.
이배율?
어.
음, 여기다 떨군다.
거, 어, 거기다 떨고. 어.
두 개 써라.
고고고.
두 개 썼어? 집었어?
음.
이거 보호품 없다는 거는 남쪽은 거의 없다는 소리거든요?
음, 네, 그런 것 같죠.
애들이?
남쪽 끄트머리 털죠? 이렇게. 어차피 능선 이런 것도 위험도 있고. 뒤늦게 오는 애들은 없겠지.
일단 살펴봤는데 없었어.
크, AWM 멋있다.
어, 일단
저, 저쪽 집 저 뭐지? 백오십 방향 저거 열렸나?
이티비 형님 그 부스터 하나 드세요.
나, 나, 부, 나 부스터 백,
아, 부사, 네. 어.
없어요?
나 하나 있어.
드릴게요, 제가.
오케이.
여기. 여기 하나 더, 진통제.
뭐지?
저 진통제 하나 드링크 하나 있-
어, 아, 좀 걸어 가야겠다.
그래?
네?
진통제 하나 드링크 하나 있어요, 저.
저 드릴게요. 여기
어, 되게 많이 집으셨구나. 총 빼고. <laughs> 멋있다.
에너지 드링크.
캡처. 멋있다.
그러니까 아까 구성잼 아홉 개 먹어가지고 디시형, 디시형이 네, 네 개 드신 거예요.
아, 그래?
장난 아니다. 어, 그러니까 갑자기 막 뿌리시길래 뭐지?
부스터도 여덟 개 먹어가지고
<laughs> 남쪽 없는 것 같아요. 소리도 안 들려.
산 능선, 산 능선으로 올라가야 돼.
음. 제가 남쪽 끄트머리에서 가겠습니다. 남쪽 체크하고. 시간 충분하지? 아, 안 충분하네. <laughs> 어, 남쪽은 확실히 없어. 남쪽 확실히 없어.
살짝 부지런히 걸으면 돼요.
음.
우리 동쪽에도 내린 애들 있을 수 있잖아. 걔네들 벌써 올라갔으려나?
그쵸.
아, 이거 에이케이 반동 컨트롤 좀 해야 되는데.
에이케이가 프로게이머들이 쓰는 이유가 그거 반동 때문이라면서요?
음.
그, 아, 뭐지? 방해, 방해력.
괜히. 아, 아, 맞아.
아, 저지력?
맞으면 흔들리는 거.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쓴다는데.
괜찮죠. 그리고 걔네들은 컨트롤 잘하니까. 근데 걔네도 보정기 없을 때는 좀 꺼릴 거야, 아마.
음,
다들 왼쪽 조심하시고.
음,
난 오른쪽 보고 있으니까.
오케이. 왼쪽이 더 많을 것 같긴 하다.
이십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우리 세 명이니까 우리 포함해서 다섯 팀.
음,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좀, 좀 쏠렸죠, 아래쪽으로 아마. 비행기 방향이.
음, 음, 충분하겠다.
앞에 집 하나 있다.
음, 그리고 육십 방향 능선은 뭐 없겠지. 아, 올라왔구나, 지금. 나 오른쪽 봐야겠다.
어? 앞에 연기가 나는데 뭐지?
연기?
아, 모래바람이구나.
음, 동쪽에서부터 접근할 거야?
오, 에이더블유 달 수 있는 게 세 가지네요. 파츠가.
탄창도 있죠. 예.
네, 탄창도 있어.
다 달았어?
아니요, 못 달았죠. <laughs> 네, 상상도 못했는데.
아,
음,
아, 발소리 들려 그때 깜짝 놀랐네.
음.
저 쏘시려고.
음, 에이더블유는 탐나가지고.
<laughs> 어, 이쪽, 일로 오는데? 저기 앞에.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저거.
보급이야.
집에 빈 거 같죠?
와, 빈 거 같아.
어, 제가 동쪽을 보면서 갈까요?
아, 이거 살짝 내리막길인데, 예, 평지하기.
아, 평지각인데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제가 뭐 다 조져야죠, 에이더블유엠으로.
음, 백업 하겠어. <laughs>
헬, 헬멧 삼, 삼렙이야?
예.
나이스.
너 삼렙 잘 죽는다.
아, 그것 때문에. 방 보급품 나온 거야, 이거.
음, 보급 먹었어.
예. 아니면, 이, 이쪽, 일로 아까 오른쪽? 아예? 오른쪽으로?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른쪽?
예.
근데 오른쪽이 이렇게 조용한가?
하, 저쪽.
빨리 내린 애들은 중앙으로 이동했겠죠, 아마.
아니, 오른쪽 가자.
그죠? 음, 중앙으로 이동했을 것 같아요, 빨리 애들은. 그래서 총소리 들었어, 방금. 근데, 아, 맞아.
서쪽, 서쪽.
북서.
북서쪽.
음, 북서 또 들리네. 이거 그냥 자동 소총이죠, 소리.
아마, 아마 저쪽 그 아파트 쪽일 거야, 저거.
음, 너무 많이 도나? <laughs>
아, 좀 많이 돈다, 야, 우리.
음, 너무 많이 도는 것 같긴. 근데 도로, 잠깐. 어, 그 십오 방향, 십오 방향 도로 건넙니다. 십오 방향. 쏘진 않을게요. 십오 방향 도로 건너요. 몇 명인지 모르겠어. 십오 방향.
아, 그, 거, 도, 돌아가네요, 건물로.
네.
예, 봤어요. 확인했어요.
네. 뒤에 더 있나 봐야겠다. 뒤에 더 안 보여요. 한 명? 나 한 명 봤는데?
도로, 야, 도로 건너면 우리, 우리랑 좋아할 텐데?
당연히 좋아하지. 일단 우릴 모른다는 거지. 한 명 봤어요, 저. 다 보셨나요?
저 화면 봤어요.
어, 잠깐, 잠깐. 동쪽에서 소리 났어요. 동쪽 소리 났어요, 동쪽. 저 확실히 동쪽.
우리 가는 방향? 방향이요?
네,
아, 뭐, 근데, 아, 우리 빨리 가야 된다, 야. 우리 너무 돌았다.
그러네. 근데 동쪽 총소리 났어.
아, 바로 앞에.
음, 가까운데? 아까 건너가는 건물 들어갔댔지?
어, 그런 거 같아.
음.
어우, 쉣. 줄어든다, 줄어든다.
아, 이거 실수인데.
아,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건물?
예, 가죠, 그러면.
아, 우리 뒤, 나 또 뒤에 총 맞을 것 같은데.
아, 연사 바꾸, 연사 바꾸고, 가로. 아, 앞에,
참고로 저는 보조무기가 없습니다.
문 열려있네요.
예, 그렇겠죠.
그 건물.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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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응, 있다.
나이스.
사망이네.
한 명이었네, 진짜로.
사망이었어요.
우리 더 오나 봐야 될 것 같아요. 발소리?
어, 나이스.
지금 발소리 누구지? 고스포님인가? 우리 뒤쪽 볼게요.
저 아니,
저 차 있는데? 차 근데 아무도 안 타는 것 같아. 그치?
음, 나 도핑 좀 해야겠다. 지금 다 건물 밖인가?
어.
아씨, 붕대. 에너지 드링크 두 개 먹어야지.
아, 어, 어떻게 건너가지? 여기 평진데다?
도핑하고 가. 동쪽으로 붙어서 가면 될 것 같아.
그럴까? 그럼 지금 가야 돼, 그러면. 시간이 없어.
어, 가. 나 먼저 뛸게.
가요.
가자, 가자.
음. 서쪽? 음. 또 앞에 집 좀 불안한데?
아니, 아니, 지금 있을 리가 없어요, 지금.
그래요? 알겠습니다. 약간 붙을까요? 이, 이렇게. 엄폐물도 이쪽이 더 많은 것 같아. 저 집에 없을 거라 믿고 갑니다. <laughs>
예, 없을 거라 생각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음.
있으면 뭐, 죽는, 예, 시간도 없고.
시간도 없- 고스포님이 좀 더 바깥쪽으로 도세요. 제가 앞- 안쪽으로 돌게요. 저격수니까.
아유, 감사.
아니, 살려고 하는가. <laughs>
<laughs>
아니야, AWM 뭐야, 주사야지, 우리가 특해야지.
주스면 뭐해. 못 쏘는데.
고기, 고기, 고기 방.
<laughs> 잠깐 질주 이제 그만 아, 해도 되지 않아? 질주 해야 돼요?
음.
지금 시간이? 나 모르겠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해도 돼.
음, 그러니까.
내 집 조심.
저 외곽에,
아, 저기, 저, 가운데 뛴다. 저기, 웨스트.
네.
이백팔십오.
전 저 바깥쪽 볼게요. 저 북쪽 체크할게요, 북쪽. 혹시 있나?
어? 총소리. 앞에, 앞에 집에 총소리.
음. 난 북쪽 체크 중. 됐다. 북쪽에서 안 온다. 아, 여기 집 있네. 이거 불안한데? 나와야 되지, 근데.
저 건물, 바로 앞에 건물.
네. 어우, 위치 좋다.
들어오긴 했거든요?
네. 능선 위에 있었어야 되나? 아니지?
아니야, 딱 좋아, 여기.
오케이.
시야가 안 닿잖아.
음, 맞아, 맞아.
저 건물 잘 봐봐.
어디, 어느 거, 길 건너?
바로 앞에 건물.
바로 앞이 어디지? 어, 야, 그 건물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옆에?
어, 그런 거 같아.
거기. 지금 소음기 소리 우리 아니지?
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어, 그 서쪽에 멀리 한 삼백 미터 정도에 뜁니다. 지금 얘 쏘네. 건물 닦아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아, 나 들어가야
어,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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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다고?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다, 다 끝났어, 끝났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회복하세요.
네, 좀 할게요.
오, 의료키트 두 개. 와, 얘들 미쳤어.
국대 소리 들렸는데?
소리 들렸어요? 어디?
아닌가? 죽었나?
팔 배율 있다, 여기.
지금,
구급상자.
아, 지금 팔 배 필요 없어요. 지금 팔 배 필요 없어요.
야, 파- 야, 파밍 그, 그만 조심하고. 나 뒤쪽 체크할게, 혹시 모르니까. 어? 지금 서쪽, 서쪽? 서쪽에 소리 난 것 같은데?
우리 슬슬 가야 돼요. 파밍 그만, 그만하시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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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있어요.
버려, 버려. 너 계속 보고 있지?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어,
북쪽, 북쪽 산 어때요? 북쪽 산?
네, 저도 글로 가고 있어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어, 서쪽에서 소리 난다.
어, 한, 한 스쿼드, 한 스쿼드.
오케이.
어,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너무, 네. 어, 북쪽, 아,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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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
어,
가까워, 북쪽. 북쪽에서 총소리 났어요? 아, 씨,
가야 돼.
이 대 이네, 이 대 이.
가야 되네. 음, 올 건데.
아, 아, 쏜다. 아.
어디야?
바로 앞에 한 명 있어요.
잡았어요. 걔 잡았어.
다 죽였어?
네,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잡았어. 저기 돌 보이시죠? 돌로 가시죠. 아니면 나무?
쟤, 쟤네 세 명 남았다, 쟤네들도.
어, 진짜? 어, 나 잘못 봤나? 아니지?
우리 쌌거든요?
어, 왼쪽에.
음, 왼쪽? 왼쪽?
내 왼쪽.
왼쪽에. 아, 어, 소음기 있어요, 소음기. 어묵 필요해요? 어묵 필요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야 도대체.
아, 크.
내 찍은 데 파란색, 파란색 쪽.
자, 저 살리러 가려고 하는데. 어디, 으, 엄폐 좀.
저, 저 버리고 그냥 쏘세요, 그냥 쏘세요. 저 쏘는, 저 쏘는 쏘세요, 차라리. 예, 쏘세요, 그냥 쏘세요.
아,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야? 아, 이동한다, 이동한다.
올 텐데.
아이고.
죽은 거 아니지? 죽은 거 아니지?
한 명 기절했어.
어, 왼쪽에 가던 애 기절시켰고, 오른쪽으로 하나 더, 어, 뭐야, 아!
아,
대충 조심하세요. 오른, 오른쪽인 것 같아요.
북쪽 같은데?
그래요. 오른쪽 돌아온 것 같아요, 우리 쪽으로.
한 명 죽였어, 내가.
북쪽 같다고. 북쪽 같다고.
북쪽 같아요?
아, 모르겠다. 네가 알아서 해. 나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소리로. 어, 네가 터뜨린 거 아니지?
어, 저 살리, 살리고 있나 보다.
그런 거 같다. 맞네.
맞네. 네, 그 방향 그쪽이네. 잘 보고 있네. 아, 거기다. 오케이. 방금 엄폐물 밖으로 나왔는데.
있다, 온다.
음.
저기.
거기.
아, 아!
아,
죽었어. 헤드샷인가? 뭐지?
아니, 그냥 맞았어.
그냥 에이케이.